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월스트리트는 하나의 미스터리에 빠졌습니다. 아이피오 이후 최고의 실적을 발표한 기업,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바로 그날 주가는 왜 폭락했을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의 발행사 써클입니다. 완벽한 펀더멘탈과 시장의 냉혹한 평가, 이 극명한 괴리 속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오늘 저는 이 역설적인 상황을 파헤치고 그 안에 숨겨진 거대한 기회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논란의 여지가 있는 사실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써클의 이 분기 실적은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증가한 육억 오천팔백만 달러, 핵심 수익성을 보여주는 조정 에비타는 오십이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그런데 재무제표를 보면 사억 팔천이백만 달러 순손실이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것이 문제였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것은 회계적 착시입니다. 이번 손실은 실제 현금 유출이 없는 아이피오 과정에서 발생한 일회성 비용 오억 구천백만 달러이기 때문입니다. 실적은 완벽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범인은 누구일까요? 바로 실적 발표와 동시에 터져나온 천만 주 규모의 유상증자 소식이었습니다. 특히 시장을 공포에 떨게 한 것은 그 내용입니다. 회사로 들어오는 돈은 이백만 주뿐이고 나머지 팔백만 주는 바로 기존 주주, 즉 내부자들이 내놓은 물량이었습니다. 물론 아이피오 이후 초기 투자자들이 지분을 현금화하는 것 자체는 다른 신규 상장 기업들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좋은 실적 발표와 동시에 그것도 회사가 조달하는 자금의 네 배에 달하는 물량이 한꺼번에 나온다는 소식은 시장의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이러한 발표 때문에 팔월 십이일 급등 출발했던 주가는 순식간에 매도 물량에 짓눌려 긴 윗꼬리를 단 채 마감합니다. 내부자 물량 매도는 주주로서 그리 달가운 소식은 아닙니다만 일회성 수익 실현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의문인 건 추가 자금 조달건입니다. 성공적인 아이피오로 현금도 충분하고 실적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회사가 왜 시장에 충격을 주면서까지 자금을 조달해야 했을까요? 이 의문은 써클의 화려한 성적표 뒤에 가려진 두 가지 근본적인 아킬레스건을 들여다볼 때 비로소 풀립니다. 단기적인 주가 하락을 감수하고서라도 반드시 해결해야만 했던 미래의 위협, 바로 그 위협을 제거하기 위한 거대한 설계도가 이번 유상증자에 숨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약점은 바로 금리 의존성입니다. 이 분기 실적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써클 수익의 무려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유에스디씨 예치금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익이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고금리 시기에는 엄청난 현금 창출 능력을 보여주지만 이건 양날의 검입니다. 향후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면 이 수익은 말 그대로 절벽에서 떨어지듯 급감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써클의 오 개년 재무 전망 약세 시나리오에는 빠른 금리 인하가 회사의 이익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약점은 바로 파트너 리스크 혹은 코인베이스 문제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서클의 폭발적인 성장은 코인베이스와 같은 거대 파트너 덕분이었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었습니다. 이 분기에만 파트너사에게 지급한 유통비용이 무려 사억 칠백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육십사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때문에 서클의 실제 수익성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인 알엘디씨 마진, 즉 유통비용을 뺀 후의 수익률은 삼십팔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유통이 이익을 잡아먹는 이 구조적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면 외형만 커지는 속빈 강정이 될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족쇄를 끊어내기 위해 서클은 이번 유상증자 자금을 미래를 위한 두 개의 초강력 엔진에 쏟아붓기로 했습니다. 바로 자체 블록체인 아크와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인 써클 페이먼트 네트워크입니다. 먼저 아크는 서클이 직접 통제하는 독자적인 금융 고속도로입니다. 가장 강력한 특징은 거래 수수료, 즉 가스비를 변동성 큰 코인이 아닌 유에스디씨로 직접 낸다는 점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회계 처리가 간편해지고 비용 예측이 가능해집니다. 번스타인 리서치는 이 기능 하나만으로 서클의 수익에 직접적 기여를 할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결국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와 같은 남의 땅에서 비싼 임대료 내던 시대를 끝내고 모든 가치를 직접 흡수할 수 있는 수직적 통합을 이루겠다는 야심찬 계획입니다. 두 번째 엔진 씨피엔은 아크 고속도로 위를 달릴 수 있는 새로운 수익 모델입니다. 씨피엔은 무려 백구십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결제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이미 멕시코, 브라질 등 네 개의 결제 통로를 열었고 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이 도입을 준비 중입니다. 이는 기존의 이자 수익 모델에서 벗어나 거래 자체에서 수수료를 창출하는 비투피 플랫폼 비즈니스로의 근본적인 전환을 의미합니다. 금리 변동과 무관한 안정적이고 높은 마진의 수익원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유상증자는 단기적인 주가 하락과 시장의 오해를 감수하고서라도 금리 의존성과 파트너 리스크라는 두 개의 아킬레스건을 잘라내고 아크와 씨피엔이라는 강력한 자체 엔진을 장착하여 미래의 금융 인프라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한 치밀하게 계산된 승부수였던 것입니다. 서클의 이 담대한 베팅에 대해 세계 금융의 중심 월스트리트는 말 그대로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장밋빛 미래를, 다른 한쪽에서는 잿빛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극단적인 시각 차이야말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변곡점입니다. 먼저 강세론의 선봉장 번스타인 리서치입니다. 목표 주가 이백삼십 달러를 외치며 서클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의 최종 승자가 될 것을 전망합니다. 그들의 핵심 논리는 서클의 규제 우선 접근 방식이 강력한 해자를 구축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아크 블록체인은 유에스디씨의 새로운 수요처가 되어 금리 인하의 압력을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것이라 분석하였습니다. 하지만 정반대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미즈호 증권은 목표 주가 팔십오 달러라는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미즈호는 시장이 임박한 금리 인하와 코인베이스 등에 지불하는 막대한 유통비용의 심각성을 간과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지니어스 법안이 오히려 진입 장벽을 낮춰 페이팔과 같은 거대 경쟁자들의 진입을 촉진하는 촉매제가 될 것이라 경고합니다. 실제로 열 개가 넘는 투자은행의 목표 주가는 최저 팔십 달러에서 최고 삼백오 달러까지 극단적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자, 이 첨예한 대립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바로 씨이오 제레미 알레어가 직접 언급한 이 시장의 본질, 승자 독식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유동성이 가장 풍부한 곳으로 개발자와 사용자가 몰리고 이것이 다시 유용성을 폭발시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격차를 만드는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의 작은 점유율 차이가 미래에는 절대적인 지배력으로 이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이 경쟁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월가의 논쟁보다 더 정확한 것은 바로 블록체인 위에 실시간으로 기록되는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는 명백하게 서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서클의 유에스디씨 유통량은 전년 대비 구십 퍼센트 급증하며 경쟁자들을 압도했습니다. 이 분기 말 육백십억 달러였던 유통량은 불과 두 달도 안 돼 육백팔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승자의 모멘텀이며 플라이휠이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가 사실상 레드카펫을 깔아주고 있습니다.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이조 달러까지 성장하는 것이 매우 합리적이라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또한 지니어스 법안 통과는 규제 불확실성 속에 있는 테더와 같은 역외 경쟁자들에게는 넘을 수 없는 장벽을, 반대로 규제를 준수해온 서클에게는 강력한 법적 해자를 만들어주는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정부가 규제의 틀을 만들어주고 시장의 성장을 공인한다면 그 과실을 누가 가져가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월가의 논쟁은 아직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머물러 있지만 현재의 데이터와 거시적인 환경은 명백하게 강세론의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한 주가 변동이 아니라 미래 금융시장의 지배자를 결정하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자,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월가의 치열한 논쟁 속에서 우리가 발견한 것은 시장의 단기적인 공포와 장기적인 펀더멘탈 사이에 거대한 괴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위에 실시간으로 기록되는 데이터와 거시적인 환경은 명백하게 이 싸움의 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회의 잠재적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아주 보수적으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미 재무장관이 언급한 이조 달러의 절반, 즉 시장이 이천삼십 년경 일조 달러 규모가 되고 현재의 모멘텀을 이어 서클이 사십 퍼센트의 시장을 점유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제가 계산한 강세 재무 모델에 따르면 이때 서클의 연간 순이익은 약 이십오억 달러에 달하게 됩니다. 이 순이익에 어떤 가치를 부여해야 할까요? 서클은 더 이상 단순 금융주가 아닌 독점적인 인프라 플랫폼입니다. 비자나 마스터와 같은 기업에 적용되는 피이알 삼십 배에서 사십 배를 적용하면 예상되는 시가총액은 최소 칠백사십억 달러에서 최대 천억 달러에 이르게 됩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삼백사십이억 달러인 점을 감안하면 두 배에서 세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물론 지금 당장 여러분이 보시고 계시는 이 차트는 공포 자체일 것입니다. 주가는 모든 주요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고 이동평균선들은 완벽한 역배열 상태입니다. 명백한 하락 추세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기회를 봐야 합니다. 알에스아이와 같은 모멘텀 지표는 과매도 영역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도 압력이 극에 달해 소위 말하는 패닉 셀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에게 있어 최대의 공포는 종종 최적의 매수 기회와 동의어였습니다. 그래서 최종 결론은 무엇인가? 이 투자는 결국 시장의 단기적인 공포를 이겨내고 데이터가 증명하는 장기적인 펀더멘탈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승자 독식 시장의 압도적인 일 위가 될 기업의 지분을 모두가 두려워할 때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투자의 성공 여부는 제가 오늘 제시한 미래에 대한 가정이 현실이 될지에 달려 있습니다. 제 미래에 대한 가정 자체가 틀린다면 오늘 제시한 투자 아이디어 전제 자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유에스디씨 유통량이 계속해서 성장하는지를, 장기적으로는 기타 수익과 알엘디씨 마진이 개선되는지를 꾸준히 추적 관찰해야 합니다. 써클 주가의 역설적인 움직임 속에 숨겨진 거대한 전략과 기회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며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